자, 오늘은 서역의 층 세 번째 환상체인 심판새를 깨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덱은 이렇게 짜주세요. 자, 우선 시작해서 제일 중요한 게 기둥하고 요정, 그리고 그 1코스트 그걸 뽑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떴냐? 떴고, 떴고, 얘도 떴고, 오케이, 그럼 끝났습니다. 우선 시작하자마자 얘한테 요거 요정하고 이거 뭐냐 기둥 걸어주고, 얘들은 이제 이거 이름 뭐지? 비해 포착, 이걸로 점사 치면 끝이에요. 그냥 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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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. 어? 자, 이러면 요정이 84였죠? 계속 요정으로 데미지 가합니다. 네, 지금 요정으로 총 체력을 67까지 깎았어요. 아, 이제 그게 끝났네. 하지만 W원으로 추가 딜을 넣을 수 있는 게 있다. 얘들은 무시해도 돼요, 어차피. 끝났어. 죽던가 말던가. 다음은 그냥 아무거나 해도 되는데. 다음은 다시 한번 기둥, 요정. 아, 그게 안 나왔죠? 아, 나왔다. 오. 그냥 주사위 많은 걸로 계속 때려박으면 돼요, 이렇게. 오. 끝! 쉽죠? 네, 솔직히 말할게요. 저는 아직도 심판새 기믹 몰라요. 이렇게 누구나 따라할 수 있다. 근데 진짜 진지하게 심판새 기믹 뭐예요? 뭐 즉사인 건 알고 있는데.